자, 갑니다. Ready go. 자, 맛이 어때요? 자, 좀 실감나게 소리를 좀.
아, 소리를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
예, 맛있게, 맛있게 실감나면서. 아, 좀 더 실감나게. 아, 자, 해. 아, 자, 시작. Ready go. 아, 갑니다, 갑니다.
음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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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예.
사과 맛도 나고.
인터뷰하는 거고.
아, 예, 예.
예, 자, 시작합니다.
네.
자, 카메라 걸었죠?
네네네.
큐!
네, 큐.
큐! 자, 나 먹습니다. 자, 물어보세요, 인터뷰.
아, 맛이 어때요?
아, 맛이야. 꿀맛보다도 꿀맛이지, 뭐, 꽃맛. 아, 봄맛이네, 봄맛.
아, 이런 멘트가 나와야 되는구나.
아, 맛있다. 응, 봄맛, 봄맛.
아, 봄맛. 아, 제가 배웠습니다.
아, 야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카메라 대결. 짜자자자자잔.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어디서 오셨슈?
아니, 아니, 저 여기 <laughs> 방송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래서 왔거든요.
나 지금 방송 찍고 있는 중인데 방송국에서 왔어요? 내가 방송인데?
아니, 이게, 아니, 어머니, 조금만 더 찍어주시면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지금, 우리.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. 멋있어, 멋있어. 자, 노래도 한번 해봐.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웃으면서 우리들은 들꽃에 모여 살지요. 아니, 아저씨는 누구야 도대체? 아까부터 자꾸 나를 졸래졸래 따른 것 같아.
아니, 너무 열정적으로 카메라 찍고 계신 거 아니에요?
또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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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누가 이기는가 하면 어디야 너 소속이?
<laughs> 아니, 저,
왜 쑥스러워해? 난 절대 나를 쳐다봐요. 나를 렌즈 바라보지 말고 나를 기왕에 찍히는 거 렌즈 속에다 확 집어넣어.
네. 아,
카메라를 집어넣든가 머리를 집어넣든가. 우리 결투. 나는 넣는데 이렇게 넣는 거, 이렇게 넣는 거, 이렇게 누가, 야, 렌즈와 렌즈 누 카메라가 더 좋을까?
아, 이게, 아, 지금 뭐 하시는 중이세요?
지금 대결하고, 아, 지금 우리 여기 교회에서 우리 권사님들이 하도 이제 그 봄도 되고 밖에 구경하고 싶다 해서 내보고 카메라로 영상 하나 만들어주라 해가지고 그 영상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다 가셨잖아.
네. 네. 네.
가셨잖아. 권사님들 가셨잖아.
이거 진짜 맛있어요.
뭐 하시는
이거
가셨잖아.
분이세요?
맛있어요.
이거 맛있어요?
예?
뭐 하시는 분이세요?
뭐 하실까?
우리 영상 만들고 있죠?
맨날 방송한다고 하는 사람이라고.
예. 아이고 진짜 맛있어요. 이건 맛있네.
뭐 하시는 분이세요?
직접 물어보세요.
그러니까 맨날 시골에서 방송하는 사람이라고.
방송.
예. 네, 우리 교회.
방.
예, 우리 교회 들꽃교회 방송하세요. 예.
그 시골에서 맨날 방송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말.
예, 예.
누가 먼저 가는 거야? 야! 더 세게. 야, 꽃이 무너질 때까지 더 세게. 더 세게. 팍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와, 더 막 뛰어가봐. 와, 뱀이다, 뱀, 뱀. 오, 뱀이다.
봐, 꽃속에서 막 뛰어와, 이리 뛰어와. 다시, 자, 온다, 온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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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. 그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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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빨리 너도 뛰어와. 마저 뛰어와. 오케이. 아, 됐다. 실감. 진짜 멋있게 나왔다.